심영보.
자, 여러분, 제가 지금 진주네 왔는데 오늘 진주네에서 회의를 같이 하기로 했거든요. 진주가 아직 안 와서 제가 먼저 진주 집에 왔습니다. <laughs> 일단 지금 제가 옷이 너무 불편해서 좀 편한 옷으로 먼저 갈아입겠습니다. 아, 물론 옷은 박진주. <laughs> 진주 편하네요. <laughs> 진주 보면 깜짝 놀라겠다. 여보세요? 어디야? 어, 나 아직 한참 남았어. 어, 니네 집으로 갈게. 어, 어. 배고파서.
뭐야? 뭐야? 이씨. 도라이, 도라이냐? 이씨. 도라이, 도라이냐? 뭐해? 미친놈이야. 너희 집이야?
이거 더 없어? <laughs> 프레시베리 너무 맛있는데 오랜만이라. <laughs>
무슨 회의 하려고 왔어?
개그회의지. 준비해.
미친놈아.
어.
이거 내 거 아니야? <laughs> 또라이야?
내 거야 이거, 내 거.
내 거 맞지? <laughs> 도라이야?
아니, 내가 입고 오는 게 불편해서. 야, 진짜 바지는 없냐?
아이씨.
이거 이거 좀 더 가져와 보라고.
아, 미친.
<laughs>
아이씨. 흘리, 흘리지 마. 그 나 지금 나도 머리 싸매고 있는데 아이디어 안 떠올라서.
심영보.
진주야, 진짜 미안한데 십 분만 잘게.
아이씨.
아니, 딱 십 분만. 너무 졸려서 그래. 편집 어제 밤샜어. 편집을 밤샜다고.
진짜 가지가지 한다. 가지가지 해.
미안.
여보세요? 아, 몰라. 심영보 집에 와가지고. 아, 저 자.
진주, 진주야,
왜? 안 자네.
진주야.
<laughs> 야, 야, 일로 와봐.
어, 발냄새 나.
<laughs> 이리 와봐.
왜?
잤다고?
니 뭐 좀 하고 있어.
안 잤지?
하고 있어. 좀만 더 잘게.
너 안 잤지?
잤어. 피곤해. 깨, 깨우지 마. 십 분만 더 잘게.
<laughs> 도라이네.
진주야.
일어나봐. 일어나. 나 좋아하네. 너 나 좋아해? 안 잤지? 너 씨, 뭐 했어?
잤어. 어?
꿈에서 나랑 뭐 했어?
아니야, 아무것도 안 했어.
이 새끼 꿈에서 상사병이네.
아니야, 왜 이래?
<laughs> 뭔데 얘기해.
뭐가?
뭔데 얘기해.
아, 좀, 좀 잤다 그래도.
어쩐지 나랑 회의를 하자 그러더라고. 나 좋아하네.
안 좋아해.
좋아하지? 야, 우린 친구야. 아이, 이씨. <laughs> 아이.
그거 할래?
뭐?
몰카야.
어.
몰카인데
갑자기 몰카 얘기를 한다고?
우리들이 비밀 연애를 한다 그러고 내가 니한테 막 뽀뽀도 하고.
<laughs>
어때?
영보야, 아무도 안 들어.
어?
얘기해봐. 뭔데? <laughs>
야, 그냥 이렇게 손을 잡아요. 이러면 안 속지.
아, 이씨.
우리들이 충분히 손을 잡을 수 있는데, 동기인데.
그러면
뽀뽀 정도는 해야 이제 믿지.
믿는다고? 너 왜 자꾸 나한테 스킨십 하려고 그래? 아, 키스 정도 해야 되지 않아?
어?
<laughs>
그것까지 한다고?
뽀뽀는 약하지. 키스 정도는 해야지.
이야,
아니면 손잡고 저기 들어가는 모습 보여주던가.
어딜 집이, 집이 나가.
<laughs>
<laughs> 야, 어딜 미쳤어?
야, 그 정도는 해야 속지. 우리 이제 거의 십 년지기인데 안 믿지.
이건 안 하는 걸로 하자.
<laughs>
<laughs> 나는 할 거 다 했어, 진짜.
너 자면서 내 이름 부르는 게 목표였어?
아니야, 그런 거 없고 난 웬만치 다 했고.
아, 미친놈이야. 미친놈이네, 저거. 야, 이럴 거면 우리 집 오지 마.
오늘 할 거 다 했다. 야, 내 거 유튜브 영상 확인해야 돼, 나 가면.
왜?
이번 주나 다음 주쯤에.